소주 병뚜껑밖에 없어. 이걸 어떻게 먹지? 야, 청국장 국물 먹을 수 있다. 청국장 국물. 아씨. 야, 청국장 국물을 먹을 수 있네. 병뚜껑이 너무 작은. 나 그냥 포크로 먹을게. 제발 다시. 나 그냥 코, 포크로 먹을게. 나 그냥 미안해요. 나 포크로 먹을게요. 야, 손 다 베린다. 심지어 병뚜껑으로 먹는 거 너무 미끄러워 이거. 밥이 안 퍼져요. 아니, 병뚜껑이 청국장에 담궈져서 미끄러워서 안 잡아줘. 씨. 아, 나 손에 묻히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씨. 병뚜껑 한번 닦자. 아씨. 밥이 안 퍼져요.
코카콜라 맛있다. 코카콜라.